네, 오늘 저 마지막 챕터 Cancer Cells, 암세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암의 종류 그리고 암세포의 특징, Hallmarks of Cancer에 대해서 굉장히 유명한 리뷰 논문이죠. 2000년에 그리고 2010년에 각기 나왔던 리뷰 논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암의 종류, 인류 최대의 적, 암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만약에 지금 암 정복이 정말 굉장히 많은, 아마도 생명과학 쪽에서 가장 많은 연구비가 투자되는 분야 중에 하나일 텐데, 생명과학 의학을 통틀어서요. 아, 왜 그럴까? 그걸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런지는 암이라는 것이 돈 많은 <laughs> 상류층 사람들이 앓는 난치성 질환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사실 아프리카에서 돈 없는 사람들이 더 많이 죽어가는 그러한 여러 가지 감염병들, 에이즈는 뭐 요즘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더 인류 전체로 봤을 땐 더 심각한 질환일 수 있을 텐데, 암에 그렇게 많이 투자가 되는 이유는 그만큼 암을 고치고 싶어하는 사람, 암을 고치는데 돈을 많이 투자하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암이 정복됐어요. 암이 정복되어서 정부가 얘기하는 생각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다 200살까지 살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금 가뜩이나 초고령 사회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이 생기고 있는 상황에서 암이 정복되어서 모든 사람이 200살까지 살게 된다. 그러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또 우리들의 의무이기도 하죠. 그죠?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가 바로 악명 높은 암세포야. 외모부터 상당히 임팩트 있지. 실제로 정상세포가 근처의 암세포에 의해 암화되기보다는 자신이 빨리 분열하여 암덩어리를 만든다. 암이 묻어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연구원으로 있던 시절 실험실에 새로 들어온 연구원을 가리키는데 그때 혈액암 A2N이라는 세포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키우는 방법을 이제 그 새로 들어온 연구원인지 학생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학생 후보였죠. 그죠? 연구원으로 들어와서 좀 잘 하면은 대학원생으로 입학하려고 했던 건데 암세포를 키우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암세포를 장갑을 끼고 배양을 하는데 그건 사실 뭐 손을 보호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 손에 있는 여러 가지 박테리아라든가 fungi라든가 이런 오염원으로부터 세포를 <laughs> 보호하는 이유가 더 크죠.
그래서 사실 암세포를 배양하고 그런다고 해도 암세포가 우리 몸으로 들어와서 암을 일으킬 확률은 거의 없는데 굉장히 두려워하고 하기 싫어하고 막 세포 배양만 끝나면 막 손을 막 비누로 여러 차례씩 씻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암세포가 우리 세포에 묻는다, 우리 암세포 배양액이 우리 피부에 묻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올 확률도 전혀 없고, 그렇죠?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게 다 우리 면역 시스템에 의해서 제거가 될 것이고, 상처를 통해서 들어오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고 또 암세포가 아직 contact를 한다고 해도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하거나 그런 일은 없고, 암세포란 대개 우리 생체 내에서 자발적으로 생겨난 여러 가지 외부 요인에, 내부 요인에 생겨난 일이지, 암세포가 뭐 서로 감염에 의해서 한 암세포 옆에 있으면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한다 그런 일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죠? 암의 종류, 여러 가지 terminology에서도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양, tumor. Tumor는 일단 종양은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 양성 종양은 예를 들어서 뭐 사마귀 같은 것도 우리 양성 종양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자리에서 계속 커지기만 하지 뭐 딴 데로 번지거나 뭐 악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양성 종양, benign tumor는 다른 조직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전이, 다른 조직으로 넘어가지 않는, 번지지 않는 그런 종양을 양성 종양이라. 얘들은 생겼다 하더라도 그냥 잘라내면 되죠. 그죠? 효과적인 수술로 잘라내면 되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악성 종양, malignant tumor가 문제죠. 얘네들은 전이에 의해서 여기저기 막 퍼져나가고 마치 뭐 화선지에 먹이 번지듯이 하는 들이 있죠. 전이하는 암으로 나뉩니다. 악성 종양은 전이하는 암이다. 또한 암은 그 근원세포에 따라서 밑에 쓰인 것처럼 몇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보신 용어일 거예요. 뭐 carcinoma, 뭐 adenocarcinoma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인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암종이라고 하는데 여러 기관을 이루는 우리 epithelial cell, 상피세포 많이 배웠죠? 흔히 암이라고 하는 많은 종류의 암들이 이 암종 carcinoma에 속해요. 상피세포가 변형되어 생기는 암이죠. 가장 많은 암인 뭐 위암, 폐암, 췌장암, 그리고 유방암, 피부암 등이 모두 암종에 속한다. 암종, carcinoma. Carcinoma는 그냥 carcinoma, 갱 carcinoma, 그냥 carcinoma, 그냥 암종, 그냥 carcinoma. 그리고 adenocarcinoma로 나눌 수가 있는데 adenocarcinoma는 뭐냐? 선조직, 샘, 전립선 같이 뭘 분비하는 조직에서 생긴 adenocarcinoma. 그래서 편평상피 조직, 이렇게 편평하게 생긴 거, 이런 상피 조직, squamous epithelial tissue에서 발생한 암은 그냥 carcinoma라고 하고, 선 조직에서 생긴 것은 adenocarcinoma라고 부릅니다. Carcinoma 있고 sarcoma, sarcoma, sarcoma. 예전에 sarcoma라는 게 Kaposi's sarcoma 또 많이 알려졌었죠. 이게 Kaposi's 육종이라고 하는 에이즈 걸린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는 그러한 육종이었죠. 그래서 sarcoma라는 이름을 그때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완충 조직, mesenchymal tissue라고 하죠. Mesenchymal, 뼈, 연골, 지방, 근육 이런 것들이 mesenchymal tissue죠. 그런 곳으로부터 유래한 암, 뼈 안에 생기는 좀 약간 드문 암들이죠. 지방 뭐 조직에서 생기는 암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악성인 경우가 이렇게 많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몰라서 육종, sarcoma라고 한다. Carcinoma, sarcoma, 그리고 이제 백혈병, 림프종, 골수종 모두 혈액 생성기관에서, 얘들은 고형암이 아니죠, 그렇죠? 또 이 혈액암, 그렇죠? 혈액세포에서 주로 일어나는 암이기 때문에 다른 암과는 좀 다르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Lymphoma, myeloma 이런. 또한 신경외배엽, neuroectodermal tissue 종양, 신경세포에 생기는 뭐 뇌암 이런 것, 그리고 피부 위에 생기는 흑색종, melanoma, 까만 점처럼 보이는데 점점 커진다 그러면 이게 흑색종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죠. 지금까지 그래서 암의 분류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간단하게 알아봤고, 이번에는 Hallmarks of cancer, Hallmarks 그러면 특징 그런 뜻이죠. 로버트 와인버그와 더글라스 하나한이라고 유명한 암 cancer biologist죠. 이 사람들이 2000년도 Millennial Issue, Cell이라는 유명한 생명과학, 가장 권위가 높은 생명과학 학술지에서 2000년이 딱 되니까 뭔가 세기도 바뀌었는데 뭔가 멋진 논문을 하나 만들고 싶어서 이 암의 대가, 암 연구의 대가 두 분을 모셔서 Invited Review, 초청 리뷰 논문을, 총설 논문을 쓰도록 한 거죠. 뭐 보통 연구자들은 뭐 Cell의 논문 한번 평생 한번 내보는 게 평생 소원이라고는 할 수 있는데, 워낙 유명한 학자들이라서 뭐 논문 좀 내주세요 하고 이렇게 분들을 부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2000년도에 나온 이 논문 벌써 20년 전이네요. 나왔을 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논문들을 citation하고 어느 암 관련 학회에 가도 항상 이 논문의 슬라이드를 요 톱니바퀴 모양, 여기 나중에 그림이 나올 거예요. 이걸 보여주면서 인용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 논문은 평소에 이런 논문들은 학교나 뭐 연구기관에 있지 소속되지 않으면은 논문을 공짜로 다운받아 볼 수가 없죠. 하지만 이 논문은 이제 free access, 공짜 access로 풀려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구글 검색하셔서 쉽게 PDF 파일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또 강의 받는 학생들을 위해서 자료실에 이미 올려놨어요. 논문을 찾아서 꼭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와인버그와 하나한 박사님의 논문에 나온 분류 기준에 따르면은 암세포의 특징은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다. 암세포가 되는 길. 첫 번째, 성장신호 자급자족. 두 번째, 성장 억제신호 무시. 세 번째, 주변 조직 침입 및 전이. 네 번째, 죽지 않는 영원한 세포 분열. 다섯 번째, 암세포 주변에 새로운 혈관이 생성되는 것. 여섯 번째, 죽지 않는 것, 세포 사멸 억제. 4번하고 6번이 약간 비슷하지만 이게 약간 다르죠. 첫 번째부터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암세포의 첫 번째 특징, growth factor, growth signal의 자급자족. 자, 정상세포의 경우 다른 세포가 옆에서 성장인자를 만들어주거나 배양하는 세포의 경우 세포 배양액에 성장인자를 넣어주어야만 살아나갈 수 있지만 암세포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로 외부에서 성장인자와 같은 성장 신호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 정상세포의 경우 대개 이제 epithelial cell의 경우에 주변에 fibroblast 같은 것들이 이제 growth factor를 내주면 얘를 받아가지고 살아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런 성장인자가 없으면 죽어버린다. 그래서 제가 실험실에서 키우는 배양 세포 얘기했었죠. 배양 접시에 키우는 거. 얘네들 뭐 DMEM, 뭐 RPMI 이런 medium을 써요. medium 이름이에요. 배지 이름. 배지 이렇게 이런 플라스틱 병에 넣어서 팔아요. 500ml짜리. 생수 한 병 정도의 양은 뭐 한 4만 원 정도에 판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아미노산 그리고 뭐 당분 이런 것들, 세포가 먹고 살아야 될 것들, 세포의 영양분으로 집어넣어 주는 건데 여기는 뭐가 없냐? growth factor들은 없어요. 성장인자들이 없는 거죠. 그래서 성장인자들은 자기가 일부러 따로 사서 넣어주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성장인자들이 들어있는 칵테일인 뭐를 쓴다고 그랬죠? FBS, fetal, 태아, bovine, 소의, 세럼, 혈청, FBS. 그냥 소의 혈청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소의 혈청은 아무래도 좀 성장인자 같은 것들이 별로 많이 안 들어있어서 growth factor들이 많이 들어있는 태아 임신한 소의 태아를 꺼내서 그 태아의 혈청을 뽑아내서 거기서 혈청을 정제해서 파는 거예요. 한 병에 거의 뭐 70만 원, 거의 100만 원가량 하는 500cc 한 병에 그걸 한 볼륨으로 10분의 1 정도 넣어요. 그래서 이러한 배양 접시에 배양액이 9cc, 9ml 들어간다면은 요 FBS는 약 1ml 정도, 10대 1 정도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 안에 굉장히 많은 성장인자들이 있어서 이걸 넣지 않으면은 세포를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동물세포 배양하는 실험실에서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소스가 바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시약이 바로 이 FBS죠. FBS 같은 걸 넣어주지 않으면 세포가 자라지 못합니다. 세포 in vivo 생체 내에서는 이렇게 주변에 다른 세포들이 분비하는 것을 받아서 살 수 있지만 실험실에서 배양하는 세포는 주변에 다른 세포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FBS 같은 성장인자 소스를 같이 넣어줘야 돼요. 아하, 나는 암세포. 나는 이런 성장인자가 없어도 여러 가지 성장신호 없어도 분열할 수 있다. 어떻게? 첫 번째, 암세포는 자기가 필요한 성장인자를 스스로 만들어낸다. 자급자족하는 거죠. 자기가 만들어내서 exocytosis로 내보내면 자기 receptor에 결합해서 스스로 루프를 돌려가지고 자기가 성장인자를 만들어낸다. 성장인자 줘. 두 번째, 암세포는 성장인자 수용체 receptor를 비정상적으로 많이 발현해서 다른 세포가 가져갈 성장인자까지 다 빼앗아 오는 거죠. 그죠? 중과부적으로 이쪽에 많으면 다 이쪽으로 올 테니까. 그죠? 그래서 성장인자의 농도가 적어도 세포 안으로 성장 신호를 잘 전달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리간드가 결합하지 않아도 활성화되는 돌연변이 수용체가 존재하거나 상위 신호가 없어도 활성화되는 하위 인산화 효소가 존재한다. 예를 들어서 receptor tyrosine kinase signaling 배웠죠? ligand가 결합하면은 서로 tyrosine kinase 활성에 의해서 receptor의 tyrosine에 다 인산화가 되어서 phosphotyrosine이 만들어져가지고 여기 뭐 SH2 도메인을 가진 단백질들이 모여서 MAP kinase 신호가 활성화되고 이런 거 다 배웠죠. 그게 다 어떠한 조건에서만 활성화돼요? 여기 receptor에 ligand가 결합해야지만 일어나죠. 근데 receptor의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ligand가 없어도 자기가 인산화되고 자기가 활성화되고, 혹은 receptor의 도움이 필요 없어도 이 downstream, 이 아래 단계의 신호전달 효소가 자기들이 인산화되어서 활성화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신호전달 자체의 돌연변이가 생겨가지고 성장인자가 없어도 활성화되는 메커니즘을 암세포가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다.
첫 번째 암세포의 특징 알아봤고요. 두 번째 암세포 특징, 성장 억제 신호. 보통 정상세포는 너무 성장이 오래되면 성장을 억제하는 신호들을 서로 분비해요. 자, 정상세포를 볼게요. 정상세포를 이제 배양 접시에서 키우면은 접시 바닥에 세포가 꽉 차면서 접촉 억제, contact inhibition에 의해서 세포의 성장 분열이 억제되어 꽉 차면은 더 이상 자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메커니즘이 뭐 개체의 발생 그런 과정에서도 잘 우리가 볼 수 있죠. 어느 정도 자라게 되면 더 이상 뭐 여기서 조직이 더 크게 다르지 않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성장 억제 신호가 있기 때문이죠. 너무 분비한다 그러면 세포 주기에 G0, G1계 멈춰가지고 세포가 분열 안 하는 거죠. 이제 우리 더 이상 분열하지 말자. 정상세포는 대개 이런데 암세포를 배양 접시에 키우다 보면은 빈틈이 없어도 분열 중지가 안 돼서 겹겹이 쌓여서 자라는 경우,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분열을 멈추고 그래, 이렇게 겹겹이 자라면 되는. 우리 사전에 접촉 억제, contact inhibition이란 없다. 저러한 접촉에 의한 접촉 억제 말고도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TGF-베타, 예전에 TGF-베타 신호전달 배울 때 뭐 G1 arrest, G1 cell cycle에 멈추게 하는 거 이런 효과가 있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어떤 세포의 경우에는 TGF-베타 신호전달, 세포주기 관련 pRB, cyclin, CDK 등의 조절에 의해서 세포의 성장이 억제되는데 많은 암세포가 이러한 성장 억제 신호를 무시한다는 거죠. 그러한 molecular brake가 세포 성장을 억제하는데 암세포는 그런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관차 같은 녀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암세포의 특징, 주변 조직 침입, invasion 및 metastasis, 전이. 자, 우리 세포 연접 배울 때 배웠죠. Cell junction, E-cadherin으로 epithelial cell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죠. 장에서 배웠듯이 우리 같은 상피세포 epithelial cell들은 부착 연접, adhesive junction의 일종인 adherens junction, 접착 연접으로 E-cadherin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고 있다. E-cadherin이 없어진다거나 이러면은 이 암세포 암화 과정의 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E-cadherin에 의한 adherens junction이 없어지는 거. 우리 E-cadherin은 상피세포끼리의 결합을 촉진할 뿐 아니라 베타카테닌 신호전달을 통하여 세포의 암화를 막는다. 베타카테닌 신호전달을 통하여 세포의 암화를 막는다. 나는 돌연변이로 E-cadherin이 발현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동료 상피세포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암세포가 되어 주변 조직을 침투한다. 요 문장은 앞에 Wnt signaling에 베타카테닌이 등장하죠. 그거와 관련해서 한번 직접 찾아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냥 돌연변이. E-cadherin을 발현하지 않는 세포는 서로 붙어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동료 세포로부터 epithelial cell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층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죠, 혼자서. 그래서 주변 조직을 침투하게 되는 거죠. 또한 단백질 분해효소 MMP라고 배웠죠. Matrix metalloproteinase. 세포 외부 기질을 분해하고 뭐 기저막 같은 거, basal lamina 같은 걸 뚫고 결합 조직으로 들어가서 basal lamina는 그리지 않았는데 ER를 뚫고 구멍을 뚫고 들어가가지고 결합 조직을 뚫고 심지어는 혈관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혈관을 타고 전이돼야 될 다른 으로 가게 되는, 간전이, 폐전이 같은 게 많이 일어나는 이유, 거기 모세혈관들이 많죠. 그래서 거기에 암세포가 가다가 운 없이 걸리면 거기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전이가 일어나 다른 organ으로 전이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의 네 번째 특징, 영원한 세포 분열. 이거 지금 infinite sign을 그린 거예요. <laughs> 영원한 세포 분열. 자, 헨리에타 렉스, 굉장히 최근에 책도 발간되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51년도에 자궁경부암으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의사들이 그 여성의 암 조직을 갖다가 실험실에서 키우다가 뭐 이때만 해도 이런 뭐 연구 윤리라든가 뭐 개인의 인권이라든가 그런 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뭐 힐라 세포, 이 사람 이름을 딴 거예요. 헨리에타 렉스, ELA. 그래서 헬라 세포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이미 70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이 세포는 아직도 전 세계, 뭐 저희 연구실에도 있어요. 모든 의생명과학 연구에 사용되는 거죠. 책을 읽어보면 지금까지 배양된 헬라 세포의 질량을 다 합치면은 뭐 <laughs> 엄청나게, 잘 좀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많이 전 세계에 걸쳐서 배열되고 있다. 최근에 이제 이 유족들이 이 헬라 세포의 뭐 지적 소유권 같은 것을 주장해서 이제 법적인 분쟁이 일어나서 아마 어느 정도 이제 법적인 settle이 일어났다고 들었어요. 뭐 가족의 동의 없이 이런 세포를 사용하게 된 것은 뭐 당시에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잘 정립되지 않은 이유도 있었고, 뭐 의학의 발전을 위해서 뭐 정도의 개인의 희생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은 감수했던 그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요즘은 모든 연구들이 다 연구윤리위원회들을 통과해야 되므로 특히 인간 샘플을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은 아주 환자의 권익 같은 것들이 보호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는 없어요.
아무튼 정상세포는 어느 정도 분열하다가 더 이상 분열하지 못하고 노화가 진행되어 죽어버리지만 암세포는 끊임없이 분열하는 거죠. 계속 분열해요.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정상세포를 실험실에서 키우는 경우가 있어요. 뭐 세포 같은 거 떼어다가 역시 배양세포에서 똑같이 아까 배지에다가 FBS 같은 거 그로스 팩터 넣어줘가지고 키우고 있으면은 분열하긴 해요. 근데 분열하다가 10번도 분열 못하고 이제 죽어버리죠. 그죠? 정상세포는 영원히 분열하지 못하는 암세포만 영원히 분열합니다. 아마도 암 연구하지 않는 연구실에도 동물세포 배양하는 연구실 꼭 굳이 암 연구를 하지 않아요. 거의 HeLa 세포를 가지고 그녀의 암세포는 지금도 전 세계의 배양 암세포 생물학 연구를 통해서 사용되고 있다. 자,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현상은 노화의 원인이 아닐까 싶어서 많은 연구가 집중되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염색체의 끝부분, 여기 텔로미어라고 하죠. 양쪽 끝부분을. 텔로미어는 S기에서 염색체 복제가 일어날 때마다, 한 번 복제가 일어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짧아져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릴 텐데 뭐 분자생물학 그런 데서 배우실 거예요. 간단하죠. 거기 뭐 프라이머 붙는 위치 때문에 그래요. 조금씩 짧아져가지고 결국엔 세포 사멸을 일으키기 때문에 세포가 한 번 분열하면은 텔로미어가 짧아지고 염색체가 또 짧아지고 또 짧아지고 염색체가 점점 작아져서 이 끝부분이 없어지는 게 바로 노화의 원인이 아닐까 하는 노화의 원인 중에 하나일 수는 있겠죠. 그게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질 않고 모든 걸 다 설명해 주질 않고 그래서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것을 노화의 원인, 우리가 궁극적으로 죽게 되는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암세포의 경우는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것을 telomerase라는 효소가 가지고 있어서 여기다 계속 이어붙이죠. DNA 조각들을 이어붙여서 텔로미어를 만들어요. 텔로미어가 짧아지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telomerase가 있는 세포는 죽지 않고 영생을 갖게 된다. 암세포가 뭐 telomerase 활성이 높은 것은 잘 알려져 있고, 또한 뭐 텔로미어 활성 말고 telomerase 활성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요인이 암세포가 정상세포와는 달리 죽지 않고 계속 분열할 수 있는 이유란 것들이 밝혀지고 있죠. 암세포의 다섯 번째 특징 볼게요. 주변에 새로운 혈관 생성, angiogenesis라고 불러요. Angiogenesis. 우리나라 말로는 신혈관 생성이라고 그러죠. 새로운 혈관 생성. 암 조직의 덩어리가 점점 커지면은 안쪽에 존재하는 세포들, 암세포도 역시 세포니까 양분 및 산소가 필요해요. 자, 우리는 암 덩어리의 바깥쪽에 있는 세포들, 얘네들은 기분이 좋죠. 웃고 있죠. 근데 이 안에 있는 애들은 죽으려고 하죠. 그죠? 주변에 있는 모세혈관으로부터 산소를 공급받는다. 혈액 속의 적혈구가 산소를 운반하는 건 알고 계시죠? 그리고 혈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영양분도 보충이 되는데, 그런데 우리 안쪽에 있는 세포들은 산소가 모자라서 숨이 막혀서 괴사, necrosis로 돌아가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새로운 혈관을 주변에 만들면 좋겠죠. 그래서 새로운 혈관을 우리 주변에 만들어내기 위해서 혈관 내피세포의 증식을 유도하는 혈관신생인자 VEGF라고 하는 거, 혈관신생성인자를 VEGF를 많이 분비를 해요. Vascular Endothelial Growth Factor 를 분비하면은 요 암세포가 분비하는 이 혈관 신생인자를 갖다가 receptor에 결합해가지고 이 혈관 내피세포들의 자기의 receptor에 결합하면은 혈관 내피세포들이 성장하는 신호를 받게 되어서 혈관이 새로 암세포 있는 쪽으로 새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angiogenesis, 신혈관 생성 과정이 이렇게 일어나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된다. 혈관이 많이 생겨서, 그죠? 양분도 많고 산소도 충분하고. 그래서 이러한 angiogenesis, 신혈관 생성을 막는 물질을 그 암의 치료 물질로 개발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또 밝혀진 것이 이런 신혈관 생성이 되지 않아도 잘 자라는 암세포들이 발견되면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죠. 자, 암세포의 여섯 번째 특징 볼게요. 세포 사멸, apoptosis를 억제하는 거죠. Apoptosis를 억제하는. 죽어야 될 세포는 죽어줘야 되는데 그게 억제되는 거예요. 자, 예, BCL2는 세포 사멸에 출연했던 세포 예정사 억제 단백질 BCL2. 얘는 Bax와 Bak이 미토콘드리아 외벽에 구멍을 내가지고 외막에 구멍을 내서 세포 예정사 apoptosis를 유도하는 것을 막는다. Bax하고 Bak이 complex를 이루어서 mitochondria 이렇게 pore를 형성해가지고 그래서 cytochrome C가 튀어나와가지고 apoptosome을 형성해서 여러 가지 caspase를 활성화시켜서 apoptosis가 진행되는 것을 배웠죠. Mitochondria에 의해서 유발되는 apoptosis. 그런데 BCL2라는 survival protein이죠. Survival protein. Survival 단백질은 얘네들은 Bak하고 Bax를 막아가지고 잡고 있어가지고 얘가 mitochondria에 구멍을 내는 것을 막는다. 그러면 얘는 apoptosis를 막는 거죠. 세포 사멸을 억제한다. 세포 생존을, 서바이벌을 증가시키는 놈이다. 정상세포의 서바이벌을 증가시키면 좋겠는데 암세포의 서바이벌을 증가시킬 때는 얘가 암을 일으키는 놈으로 작용하기도 한다. 얘도 8장에 출연했었지. PI3 kinase AKT의 무분별한 활성을 막는 역할. PT는 phosphatase다. Phosphatase. PI3 kinase가 PIP2를 PIP3로 만들어가지고 뭐 AKT 같은 걸 활성화시켜서 cell survival을 증가시킨다는 거 우리 세포 신호 전달에서 배웠어요. PTEN은 반대로 PI3 kinase의 반대 역할을 하는 거죠. PIP3를 PIP2로 만들기 때문에 AKT 활성을 저해시켜서 cell survival을 억제시켜서 세포 사멸을 유도시키는 놈이 PTEN이에요. 그런데 PTEN이 원래 이런 역할을 하는데 PTEN이 망가지게 되면은 apoptosis가 잘 수행되지 않아서 cell survival이 증가하겠죠. 사멸되지 되어야 할 세포가 죽지 않아서 암세포로 전환될 수 있다. 나도 앞에서 출연했었어. P53 DNA가 망가지면 활성화되어서 세포주기 정지, 세포 예정사, apoptosis를 유도시킨다. 얘가 망가지면 역시 죽어야 할 고장난 세포가 죽지 않아서 암이 생길 수 있다. 나도 오래간만에 끝나기 전에 다시 출연하는 AKT. AKT도 역시 PI3 kinase의 downstream이죠. 그래서 얘가 여러 가지 뭐 caspase 9 뭐 이런 것들을 인산화 시켜가지고 BAD 같은 것들을 인산화 시켜서 서바이벌을 증가시킨다는 거 잘 cell signaling에서 배웠었죠. 그죠? 활성화되면 세포의 생존을 유도해서 암을 유발시킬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는 oncoprotein이죠. Oncoprotein 발암 단백질. 그죠? BCL2와 PI3, AKT는 oncoprotein, PTEN이나 P53 같은 거는 암 억제 단백질, anticancer protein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활성화되어서 세포 사멸을 억제해서 암화를 유도하는 유전자, 그리고 그 유전자가 만드는 단백질을 각각 유전자는 oncogene 발암 유전자, 그리고 걔의 product를 oncogene product 혹은 oncoprotein, 발암 단백질이라고 하고, 망가졌을 경우에 암화가 유도되는 거. 그러니까 평소에는 암을 억제하고 있던 놈이라는 거죠. 유전자 단백질을 tumor suppressor gene, PTEN 같은 것들, PTEN 혹은 P53 같은 것들을 종양 억제 유전자, tumor suppressor gene, 그리고 걔네들의 product를 종양 억제 단백질이라고 부른다. 자, 추가로 중요성이 인정된 암세포의 특징 4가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